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 시립미술관장 선승혜입니다. 대전시립미술관 vlog 슬기로운 미술관 생활을 시작합니다. 대전시립미술관에서 어떻게 전시를 만들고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또 여러분들과 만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지금 출근하고 있어요. 이렇게 가면 미술관입니다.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여기가 관장실이고 시립미술관 관장은 위에 보시는 것처럼 국정지표도 걸어놓고요. 그 다음에 공무원 헌장도 걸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오면 결제도 하고, 그리고 제가 좀 요즘에 보여드리고 읽고 있는 책을 좀 <laughs> 말씀드리면 다음 인공지능 저희가 비엔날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의 예술과 혁신, 그래서 창의성의 코드, 이런 책도 읽고 있고요. 또 <clears throat> 추천할 만한 책 중에서 AI로 더 강화된 창의성이라는 책도 아주 재밌습니다. 그래서 기계에서 예술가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아니면 혹은 예술가를 위한 기계는 무엇일 것이냐, 이런 논의들이고요. 그리고 카이스트의 김대식 교수님이 쓰신 당신의 뇌, 미래의 뇌, 이것도 제가 아주 즐겁게 보고 있는 책입니다. 네, 저희 오늘 아침 오전에는 대전시립미술관 창작센터의 전시를 보러 갑니다. 여러분 같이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대전시립미술관장 선승혜입니다. 대전시립미술관 창작센터는 원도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의식주를 가지고 지역과 밀착된 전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디 저 제목 줘야 되네. 여기를 동영상으로 찍으시나요? 말도 할까요?
네, 지금 찍고 있어요.
내가 아까 옷도 바꿔 입고 왔어.
네.
이게 약간은 너무 블랙인 거야. 더운데 그래가지고 <laughs> 화난 걸로. 그래서 이게 너무 좋습니다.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고 휘게가 사람들이 스펠링을 모르니까 이거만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전시도 아주 좋더라고요. 이것도 잘 했고, 이것도 했고, 작가가 3명이죠.
네, 근데 1차로 나가고 또 이제 2차로 작가만 또 작가들 3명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이름만 먼저 넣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대신 작품 사진은 3명 다.
네. 네, 세 분 다랑 포스터 같이 배포하겠습니다.
네, 작품 사진은 3명 모두 넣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좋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온라인으로 먼저 만난다는 얘기가 해줘야 되는데.
온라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온라인을 운영 중이다. 이것도 이제 온라인으로 좀 됐습니다. 전시를 빼고 온라인 전시 시작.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본당으로 가요. 오늘은 비대면 온라인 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코로나가 빨리 안정돼서 다들 직접 오셔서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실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 시립미술관장 선승혜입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에서도 어려운 상황입니다만은 문화예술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문화예술이 기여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미술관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